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류아독존 채비의 정확한 사용법, 사용설명서 안내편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나눔을 하고 있는 이 채비를 받으시면 이렇게 에바폼의 지퍼백 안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초소형 맨도래가 하나 두 개씩 아마 동봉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요 소형 맨도래를 넣어 드리는 이유는, 요거를 원줄에 걸었으면 류아독존 채비는 상단 쪽에 핀도래가 달려 있어서 여기다 이렇게 걸어서 쓰시라고 편안함을 드리려고 자, 요것을 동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것을 매기 이전에 전동릴을 사용하다 보면 원하는 수심층에서 채비가 스톱을 하고 또 올라올 때 이 초리를 통과를 해서 채비가 올라오면서 이 끝에 쪽에까지 이것이 이 초리대를 들어오면 초리대가 이렇게 휘어버리거나 이렇게 휘어버리는 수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초리대 보호를 위해서 면사 매듭을 할 건데요. 면사 매듭을 해서 스톱을 시키려면 스토퍼가 있어야 되겠죠. 자, 바다낚시에서 쓰는 이런 반달구슬 형태, 카본구슬 형태, 원하시는 형태대로 골라서 쓰면 됩니다만은 라인이 가늘다 보니까 아주 가늘은 사이즈, 구멍이 아주 작은 사이즈를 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달구슬을 먼저 하나 통과를 시켜 놓고 면사 매듭은 나중에 할 거니까 이 동봉해 드린 소형 면도래를 연결을 시켜주면 됩니다.
매듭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Improve Clinch Knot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당기면 clinch knot인데 합사기 때문에 풀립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한 번 더 집어넣어 주시고, 이 상태면은 풀리지가 않습니다. 잘라내시고요. 자, 오늘 추리는 깔때기님의 자작 전동릴에 우리 농부님의 봄신의 추리를 모델로 삼았습니다. 아주 이쁜 수제 명품 추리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요 소형 맨도래를 드린 이유가 요거는 이 가이드를 다 통과를 합니다. 그래서 요 가이드로 빼주시고요. 통과를 시킵니다. 지금 이게 맨도래가 일로 들어갔다는 이유는 감을 때도 따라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상태로 일단 1차적인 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채비를 여시면 갈매기 표시되어 있는 거, 제가 늘 상하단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도래 사이즈도 요거는 같은 사이즈입니다만은 그 최근 버전에는 이 도래 사이즈도 바꿨습니다. 하단이 더 큰 거, 상단이 작은 거. 그래서 묶으실 때는 요 상단 도래부터 바늘을 부드럽게 밀어내시면서, 그냥 잡아당기면 터지겠죠. 요렇게 요렇게. 자, 요 상황에서 핀도래를 여시고 맨도래를 통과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풀어서 하단 쪽에는 봉돌을 달아주면 되겠죠. 제가 봉돌을 꺼내 놓은 게 없네요. 어쨌든 자, 요거를 대충 그냥 봉돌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 상황이 되면 채비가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이런 모양이. 그래서 왜 이게 상단 하단이 중요하냐? 바늘이 묶인 방향이 지금 이걸 자세히 보시면, 예, 잘 안 보이네요. 자세히 보시면 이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상단 쪽을 향하고 있죠. 그래서 이 바늘을 물속에 구더기를 껴서 물속에 집어넣게 되면 약간의 저항이 걸려서 이 바늘이 원줄에 달라붙지가 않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 방향으로 돼 있다고 생각하면 이 내려가는 묶인 방향이기 때문에 이 물속에 내려가면 처지면서 이 원줄에 달라붙게 됩니다. 아무래도 입질 받는데 애로점이 있겠죠. 그래서 상하단 구분은 강조를 해도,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이 세팅을 하는 법은 설명을 다 드렸고요. 자, 이제 낚시를 마치고 갈 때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 간단합니다. 요 핀도레에 제껴서 도래를 빼주시면 되고요. 요 라인은 그냥 가이드 통과한다 그랬죠. 가이드 쪽으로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서 가이드 분리하시고, 요 줄을 나머지를 다음에 쓸 때를 대비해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그냥 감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감아 놓으셨다가 이 상황에서 다음에 쓰시면서 역시 이렇게 하면 초리대를 안 상하는 그런 채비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그냥 감아 두시면 되고요. 실이 움직이는 게 불편하다면 여기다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납을 하시면 되고요. 요 채비는 요 상단 갈매기 표시가 있는 데를 찾아서 상단 쪽을 먼저 걸어줍니다. 걸어주시고 그대로 에바폼 요 사이에 칼집 나 있는 대로 라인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요건 아까 봉돌 대용으로 달아놨던 거니까 요 봉돌도 분리하셔서 빼내시면 되고요. 자, 낚시하시는 분들은 구더기용 핀셋 다 들고 다니시죠. 핀도레는 여기다가 밀어 넣어 주시고, 여기도 핀도레 파져 있는 홈에다가 밀어 넣어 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게 다시 또 바늘 방향입니다. 바늘이 이게 순방향이 이 방향이 순방향입니다. 이 방향을 요쪽으로 묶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서 걸어 주셔도 되지만 역시 역방향으로 찔러서 슬그머니 밀어 넣어 주시고, 이렇게 하면 차수 준비 끝. 지퍼백에 넣어서 닫아주시고 가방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 라인 채비집도 원형도 있고 자석판도 있고 합니다만, 이 도래까지 바늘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고정시키기에는 적어도 제 판단으로는 이 에바폼이 최고입니다. 또 눌려도 이 자체에 쿠션이 있기 때문에 바늘 보호가 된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류아독존 채비 사용법 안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